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 누구신지 알고 있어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는 6일 동안 세상을 만드시고 일곱째 날에는 만드신 것을 보시며 쉬셨답니다. 이렇게 쉬는 것을 안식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일곱째 날을 안식일이라고 불렀답니다. 성경 말씀 출애굽기에 보면 6일 동안 일하고 7일째 되는 날에는 자녀나 종, 손님, 심지어 가축까지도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율법이 있어요. 과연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하루도 쉬지도 못하면서 1년 내내 힘들게 일하지 말고 6일을 일했으면 일곱째 날에는 쉬면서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 예배하라는 것이지요. 그뿐이 아니랍니다. 당시 이스라엘에는 다른 사람의 도움이 꼭 필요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집을 떠나 먼 길을 가고 있는 나그네, 부모님이 없는 고아, 남편을 잃은 과부, 주인을 위해 일하는 종들이었어요. 안식일에는 가난하고 힘이 없는 이들을 보호하기 위한 하나님의 마음이 또한 담겨 있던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은 이런 안식일에 일어난 일이랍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회당에 모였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어요. 사람들은 귀를 쫑긋 세우고 재미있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참을 말씀하시던 예수님께서 사람들 저 뒤쪽에 있는 한 여인을 보시더니 여인아, 내게로 나아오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회당에 모인 사람들은 웅성웅성 거렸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가리키신 여인은 귀신이 들려 몸이 꼬부라진 아주머니였기 때문이에요. 걷는 것이 힘들어 넘어질 때가 많았고 먹고 소화시키는 것도 힘들어하는 아주머니였지요. 더 안타까운 건 이렇게 지낸 지 하루 이틀이 아니라 무려 18해나 되었답니다. 저주받았다며 손가락질 받던 아주머니를 예수님께서 부르시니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은 오랫동안 고통받으며 살아가는 아주머니를 불쌍히 여기셨어요. 그리고 손을 얹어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예수님께서 아주머니의 병을 고쳐주셔서 18해 동안이나 꼬부라져 있던 몸이 펴졌답니다.
어머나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인지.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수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회당에 모여있던 사람들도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때였어요.
나는 이 회당의 회당장이요. 아니, 당신은 6일 동안 뭐하다가 하필 7일째 되는 안식일에 이런 일을 행하는 것이요. 율법에도 안식일에는 일하지 말라 기록되었는데 그것도 모르다니 이런.
회당장은 예수님이 안식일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고 화를 냈어요. 사람들은 안식일이라도 자기의 소나 나귀가 죽지 않도록 외양간에서 풀어 물을 먹이지 않소. 하물며 18해 동안이나 사탄에게 매어 고통받고 있는 이 여인을 풀어주는 것이 마땅한 일 아니요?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 반대하는 사람들은 부끄러웠고 모인 많은 사람들은 기뻐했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뿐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아픈 사람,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 진짜 안식일 율법을 지키는 것이라고 알려주셨어요. 오늘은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이번 한 주를 지내면서 한 가지 도움 주기 해보는 건 어떨까요? 사랑하는 가족도 좋고 친구도 좋고요. 도움이 필요한 것 같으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내가 도와줄게 라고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모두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함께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한 명 한 명 소중히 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다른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돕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